over에 끊어줄게요. abundance 하게 되면 풍부함이란 표현인데 over abundance가 과잉이 되는 거죠. 지나치게 많은, 지나치게 풍부함. 그 옵션 선택의 풍부함은, 선택들이 너무 풍부한 것은 오늘날의 marketplace에서, 오늘날의 marketplace 뭐 시장 정도로 보면 되겠죠. 오늘날의 시장에서 그 선택들이 너무 많은 것은 gives 줍니다. 너에게 뭘 줬어요? The freedom, 더 많은 자유를 줬습니다. 선택의 자유를 줬습니다. 자, 여기에 들어갈 연결을 찾을게요. There may be, 거기에는 아마도 있을 겁니다. 가격이 있을 건데 지불할 가격이 있었어요. 뭐뭐의 관점에서 102번 이거 별표 치세요. 뭐뭐의 관점 우리 많이 했던 거지? 따라서 in terms of, 뭐뭐의 관점에서, 뭐뭐에 관하여 정도로 보면 되는 거예요. 뭐뭐의 관점, in terms of. 됐지? 이건 많이 나온 거예요. happiness, 행복의 관점에서는 지불해야 할 가격이 있습니다. 아, 선택이 너무 많아진 것은 너에게 선택에 더 많은 자유를 준 건 맞지만 결국 뭐를 지불해야 돼? 행복을 지불해야 되는 거지. 행복의 관점에서는 지불해야 될 뭐가 있어요? 희생이 있는 거죠. cost는요, 비용도 있지만 희생이란 뜻도 내포돼 있다 그랬어. 내가 포기해야 되는 거니까. 하지만이 들어가겠죠, 연결에는요. 하지만 거기에는 아마도 있을 겁니다. 가격이 있을 거예요. 지불해야 할 가격이 있을 거예요. 뭐뭐의 관점에서? 행복의 관점에서. 그러니까 선택은 많아졌지만 행복은 희생당하고 있다는 얘기지. 그지? 가자. According to research, 뭐에 따르면, 연구에 따르면, 심리학자 데이비드 메이어에 따르면, 마이어 and 세모 치고요. 그리고 로버트 런에 따르면 모든 이러한 선택들은 often, 종종 자주 make 만듭니다. 어떻게 만들었어? 사람들을 만들었는데 사람들을 어떻게 만들었어요? 우울하도록 만들었습니다. 됐지? 자, 이 문장이요. 형광펜 밑줄 그을게요. 왜 밑줄 긋냐? 자, 일단 여기서 볼게요. 모든 선택은 주어 표시해 주세요. 모든 선택은이라고 했지만 결국 모든이 들어가서 복수처럼 잠깐 보였지만 지금 choice에는 s가 붙었어요? 안 붙었어요? 붙어있지 않기 때문에 지금 동사에 뭐 붙였어요? make에 s 붙였죠. 첫 번째 피해야 될 함정이 나왔죠? 자, 두 번째 거 사람들이 목적어였지만 지금 depress make가 사역동사니까요. 선생님 to depress 쓸래 depress 쓸래라고 물어보는 게 아니야. 수동이냐 능동이냐 물어본 거야. 능동인 경우에는 무조건 depress라는 뭐를 쓰지만 동사 형태로 써야 되겠지만 지금 같은 경우는 형용사를 pp 뭘 써야 돼? 수동의 경우에서는 우울하게 되는 거지. 그러니까 ed를 쓴 거예요. 감정이 변하게 되는 거니까. 그래서 수동 형태로 나왔다는 거 꼭 기억해 줘야 돼요. 자, 넘어갈게요.
그런 연구자에 따르면 모든 이러한 선택이 종종 사람들을 우울하게 만든다. 오히려 선택이 많으면 우울해지는 거야. 아, 그러니까 결정장애는 너네들 탓이 아니야. 우리가 선택해야 될 게 되게 많은 거야. 그러다 보니까는 니네들 가끔 그런 경험은 하지. 내가 피자 먹을까? 피자인데 어디 피자를 시켜 먹을까라고 하다가 어떤 데를 딱 먹었으면은 그렇게 만족스럽지 못할 때는 그 사실에 대해서 어떻게 후회하는 경우가 조금 있죠. 피자 같은 거나 치킨 같은 거 시킬 때 아, 뭐 시키지 마 고민하다가 뭘 시켜서 두 마리 경화 두 마리 시켰어. 근데 맛이 별로 없어.
아, 승질나죠.
아, 그냥 오빠닭 시킬 걸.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
좌상으로
지금 내가 볼 때는 이런 얘기 할 것 같아요.
갑자기.
선택이 너무 많은 이런 곳에서 어떤 잘못된 선택을 해서 잘못된 것 같은 선택을 한 것 같았을 때 행복을 좀 덜 느끼는 거, 그 얘기를 할 것 같아요. 일단 가자. 연구하는 사람들은요, 주었습니다. 실험의 시작이죠. 자, 옆에다 적으세요. 시작. 실험의 시작이에요. Gave 줬습니다. 몇몇 쇼핑하는 사람들에게 24개의 choice, 잼의 선택을 줬습니다. 맛볼 기회를 줬어요. 맛볼 선택을 줬는데 and 그리고 자, 뭘 쓸 거냐면요. some 동그라미 치세요. Others가 되는 거야. Some others. The others 쓰게 되면요, 나머지들이 되는 거야. 이거 두 개를 나눠서 가는 거냐? 아니죠? 다른 사람들에게 the others 하면요, 나머지 다가 되는 거야. 나머지 다. 오직 6개의 선택을 줬습니다. 다른 사람들, 몇몇 사람들에게 몇 개의 선택을 줬고 24개의 선택을 줬고 다른 사람에게 몇 개의 선택을 줬어요? 6개의 선택을 줬습니다. 오직. 자, 그럼 이거의 서술 전략은 이제 뭐가 되는 거야? 비교 대조가 되겠지. 비교 대조. 몇몇 사람들은 어떤 선택을 하냐 보자. 많은 선택이 있던 사람들. Those who 가로 열고요. 자, fewer 위에다 적을게요. fewer가 더 많은이야, 더 적은이야? 더 적은이 되겠죠. 덜 이렇게 적으세요. 덜, 더 적은. 더 적은 선택을 가진 사람들은 여기까지 가로 닫자. Were 뭐뭐였습니다? 더 행복했습니다. With tasting 맛보는데 더 행복했습니다. 심지어 더 놀랍게도 the ones 그 사람들은 with부터 가로 열고요. 어떤 사람들? Smaller selection까지 가로 닫자. 더 작은 선택을 가진 사람들이니까 역시 6개의 선택을 하신 사람이 나야 되는 거지. 이 사람들은 purchase 구입했습니다. 잼을요 31%, 그 시간에 32%를 구입했어요. 반면에 while이죠. 반면에 이러한 사람들 with부터 가로 열게요. A range of가요, 넓은 많은 이란 표현이야. 더 넓은 선택을 가졌던 그 사람들은 오직 여기까지 가로 닫을게요. choice까지 더 많은 선택을 가졌던 그 사람들은 구입했습니다. 잼을 몇 프로만 구입했어요? 그 시간에? 그때 3%였어요. 그러니까 선택을 많은 사람들은 샀어, 못 샀어? 못 샀지. 선택을 많이 없던 사람들은 뭐야? 샀죠? 그렇지? 자, 영어를 처음 배우는 친구들 잘 보세요. 지금 보세요. Those who, the ones, 그 밑에 those with라고 돼 있지. 지금 똑같은 뭐뭐한 사람들, 뭐뭐한 사람들, 뭐뭐한 사람들이라서 얘기를 해주고 있지만 결국은 지금 같은 단어의 반복을 피해서 다른 기법을 사용해서 얘기해주고 있지. 알겠어요? 네?
자, 나왔어요. 그 반어의 풍자적인 비꼬는 아이러니 적으세요. 아이러니. Ironic. 아이언맨 할 때 ironic. 못 적는다고? 설마? 고등학교 2학년이? I R O 아이러니지? Nic. N I C. Ironic. 야, 아이러니도 못 쓰면 니 구이지지. 갈게요. 그 반어적인 풍자적인 ironical한 것은 about this, 이것에 대한. 자, 이것은 뭘 얘기하는 거야? 위 실험이 되겠지. 선택을 많이 줬을 때는 어떻게 했고, 자, 이것에 동그라미 치고 구체적으로 적으세요. 많은 선택은 더 적은 구입을 했고 적은 선택이 오히려 많은 구입을 했다. 그 얘기 되겠지, 그지? 그것은 이것에 대한 아이러니한 것은 바로 that 이하입니다. 사람들은 nearly 하게 되면요, 거의라는 표현이고 nearby 하면요, 근처가 되는 거예요. 거의 항상 말합니다. They want more choice. 아이러니한 것은 그들은, 사람들은 원합니다. 더 많은 선택을 항상 거의 말한다라는 것입니다. 106번 문장이요. 일단 연결하는 예시고요. 그 문장 있죠? 자, 형광펜으로 밑줄 그으세요. 형광펜으로 밑줄 그을게요. The more option they have, the more paralyzed they become. The 비교급, the 비교급이었어요. 됐죠? 됐어? The 비교급, the 비교급 무조건 뭐라 그랬어? 주제문이라 그랬어요. 뭐라는 거야? 주제문. 일단 갈게요. 하지만 더 많은 선택들을 목적어 표시해줘. 선택들을 목적어 표시해줘. 더 많은 선택들을 그들이 가질수록 더 많이 paralyze가 무슨 뜻이냐면은 이게 마비되다라는 표현이야. 마비됩니다. They become, 그들은 마비되게 됩니다. 됐지? 이 문장이 서술형 문제로 나올 수도 있어요. 뭐로 나온다고요? 서술형 문제로 나온다고. 어떻게 나오느냐? 이거를 다 쓰라고도 할 수 있는데 잠깐 이거 멈춰놓고 선생님이 필기를 해줘. 자, 칠판에 있는 거 적으면서 다시 들으세요. 이 문장을요, 지금 접속사가 없는 문장을 우리가 바꾸자면 as로 바꿀 수 있어요. 뭐로 바꿀 수 있다고? As로 바꾸고 주어, 동사, 목적어 이런 문장을 쓰면 되겠죠. 해석하는 대로 they have as they have more option, 좀 더 많은 선택들을 가질수록 they, 그들은, we가 아니구나. they였구나. 그들은 become 됩니다. 뭐가 됐어요? more, 좀 더 paralyzed 되었습니다. ed 또 쳐봐. 그럼 be동사 다음에 뭐가 나온 거야? Ed 나온 형태지. 자, 그 다음 거 갈게요. 그리고요, 이 문장은요, the 비교급, the 비교급은 이제 주제문이야. 더 많은 선택도 가질수록 마비가 돼. 선택 장애가 생긴다고. 니들이 선택 장애가 있는 게 아니라 선택이 많아졌기 때문에 그런 거야. 아, 치킨 먹고 싶은데 동네에 치킨이 하나밖에 없어. 그럼 거기 가서 먹으면 되잖아. 그거잖아. 선택이 많아진 거야. 치킨이 하도 많아서.
가자. 잘 알고 있는, 잘 알려진 이거래요?
연결어는요?
아, savvy래요. Savvy. SABBY래요. 이런 건 잘 몰라도 돼요. 이러한 레스토랑들은, 레스토랑의 오너들은 제공합니다. 선택들을 제공하는데 few니까 적은이 되겠죠. 오, 그럼 사례가 나온 거지, 그지? 사례가 나왔죠? 유명한 레스토랑은 식당에 그 식당의 메뉴가 몇 개야? 많이 없대. 괜찮은 방법이네. 그러네. 명랑 핫도그도, 그지? 그냥 핫도그 하나만 팔면 되는데 뭐 무슨 막 한 다섯 여섯 개 있잖아? 명랑 핫도그 내가 지금 광고해 준 거야, 지금 여기에다가. 구독자 수가 무려 105명인데 3,000명이 왔다 갔다 했는데. 자, 이것은 허락해줍니다. allow가 몇 형식 동사였어요? 5형식 동사죠? 고객들로 하여금 to feel 느끼도록 해줍니다. To feel의 목적 보어 표시할게요. 5형식이죠? 이것은 고객들로 한번 느끼도록 해요. 좀 더 편안하게 느끼도록 해줘요. 자, 됐지? Relax에 별표 치세요. This가 가리키는 거는 더 적은 choice가 됐고 그리고 고객들이 좀 더 편안하게 느끼도록 해준다는 얘기인데 이 relax를 단어를 바꿔서 uncomfortable이라든지 불편하게 만든지 relax란 다른 단어가 나오면 틀린 문장이 되겠지? 그래서 문맥상 맞는 낱말에서 단어 바꿀 수 있겠네요. 결과론적이니까 콤마 동그라미 치고요. 그리고 뭐뭐 합니다. ing가 있죠? 그리고 프롬프트 합니다. 자, 프롬프트가 뭐였어요? 적으세요. 촉진시키다. 프롬프트 촉진시키다요. 자, 촉진시킵니다. 여기 또 5형식입니다. 그들을 촉진시켜요. To choose 목적 보어가 되겠죠? 선택하도록 촉진시킵니다. 쉽게. And 그리고 and에 세모쳐 조금 또 ing가 되겠죠? leaving 떠납니다. 남기고 떠나요. 뭘 떠나요? 응, 잠깐만. Leave를 잠깐만. 야, 미안하다, 미안하다. 지금 여기에 걸리고 있는 거는 leaving이 아까 prompting에 걸리고 있는 게 아니라 지금 choose에 걸리고 to 부정사에 걸린 거야. 목적 보어기 때문에 leave로 갈게요. Leave. 그리고 남겨줍니다. 이렇게 가야겠고요. 그리고 남기도록 해줍니다. 남기도록 촉진시킵니다. 돕는 받는 만족을. 그들의 선택에 만족을 합니다. 그치? 우리가 원했던 건 이런 거였네. 오케이. 자, 29번 별표 치세요. 29번 별표 쳐. 빈칸 추론 문제로 나올 수 있어요. 그럼 빈칸을 선생님이 찾아야겠지. 지금 두 군데가 보였거든요. 두 군데가. 자, 선생님 빈칸 찾아볼게요. 배터리가 5%밖에 안 남았어요. 큰일 났다. 야, 아씨. Happiness. Happiness. 자, 배터리 갖고 올게요. 자, 이제 우리는 저기 그 다음 것까지 끝내야 되니까. 자, 그리고 지금 내용적으로 봤을 때 빈칸 추론이 어디서 나올 수 있냐면은 맨 마지막 문장 있죠? To choose 쉽게 선택할 수 있도록 촉진시켜주고 and 그리고 남길 수 있게 해줘요. 더 많은 그 만족감들을 뭐에 대해서? 그들의 선택에 대해서. 요 문장이 또 빈칸으로 나올 수 있어요. 목적 보어 부분 두 개가 이해됐지? To choose부터 밑줄 긋고 그 부분이 빈칸 추론 문제로 나올 수 있고요.
자, 아까 선생님이 또 그 내용적으로 봤을 때 그 맨 마지막 문장 this allow customer to feel more relaxed 동그라미 relaxed 이 부분이 뭐로 바꿀 수 있어? 불편하거나 다른 걸로 바꿀 수 있다 그랬지? 저기 누구 맞는 거냐? 근데 저렇게 살벌하게? 자, 넘어갈게요. 자, 30번 문제가 드디어 왔어. 30번 문제. 이것만 하면요, 우리 집에 갈 수 있어요.
맞아요.
어디 누워, 어딜 누워, 씨. 감히. 나야? 여보세요? 네. 아, 제가 이따 다시 연락드릴게요.
살짝 느낌이 좋다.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자, 그 다음 거 볼게요. 30번. Three teens. 자, 아, 이거 쉽다. 이건 쉽다. 지칭 추론이네. 자, 세 명의 10대들은 slip 넘어졌습니다가 됐죠. 미끄러졌어요. Into 어디로 미끄러졌어요?
Sleeping, sleeping.
Their 어? Sleeping bag을 and 그리고 잠갔어요. Zip up 하면요. 그들을 뭐하냐? 지퍼를 올렸다가 되겠지. Sleeping bag이 침낭이니까. 아, 그들의 침낭 속으로 미끄러지시 들어갔고 그리고 zip up 그들을 올렸습니다. 됐지? Zip up 묶어주세요. Zip up 묶어줘. 이렇게 이어 동사라 그랬어. 뭐라고요? 이어 동사에서는 이때 them이 대명사기 때문에 무조건 어디 위치한다? 가운데 위치한다 그랬지. 만약에 zip up them 하면 맞는다, 틀린다? 틀린 거라 그랬어요. Oh, little a few인데 hours에 s 동그라미 치세요. 셀 수 있으니까 few로 가야겠지. 몇 시간이 later 후에, 몇 시간 후에 끊어주세요. 존은요 wake up 일어났습니다. And 그리고 was thirsty 목이 말랐어요. 해골물 먹으면 되겠네. 폴은요 was still 여전히 furious 했어요. 자, furious가 무슨 뜻이니? 몹시 심하게 화난이라는 뜻이야, 이게. 몹시 심하게 화나게 격렬하게 snoring 하고 있습니다. Snore가요 코 골다는 표현이고요. 격렬하게 코를 골았어요. 막 하는 거 있잖아. 숨 막 멈춘 거 막 코를 골았어요. As he got 그가 일어났을 때 and 세모 치세요. 그리고 뭐였어요? 전체적으로 과거니까 went to 가야겠죠. 그리고 갔습니다. To find 찾기 위해서 갔어요. 그의 물병을 찾기 위해서 갔어요. 아, 그가 일어나서 물병을 찾으러 갔을 때 in the dark 어둠 속으로 물병을 찾으러 갔을 때는 폴이 심하게 뭐 하고 있었어? 코를 골고 있었어요. 그는 stumble 했습니다. 자, stumble이 걸려 넘어지다라는 표현인데 어디에 걸려 넘어졌어? On Bills의 awake bag이야, sleeping bag이야? 침낭에 걸려 넘어졌지만 이것은 didn't feel 느껴지진 않았습니다. To right him 그에게 뭐 어땠어?
그에게 느껴지지 않았는데 옳게 느껴지지 않았다야. 이상했다가 되겠지? 자, 그래서 didn't feel right냐 이상하게 느껴지다 이렇게 해석한 거야. 옳게 느껴지지 않았으니까 이상하게 느껴졌습니다. Bill, 그는 불렀어요. 조용하게. 아무 대답이 없었어. 존은 구부렸습니다. Over, 구부렸어요. To feel his friend, 그의 친구를 느끼기 위해서 sleeping bag 속에 있는. 하지만 he couldn't find him. 그는 그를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됐지? 이거 지칭 추론인데 조금 까다롭긴 했네요. He found, 그는 발견했습니다. 찾았어요. 랜턴을 찾았어요. 그리고 켰습니다. 전체적으로 과거니까요. Switched가 되겠죠. 이것을 켰습니다. 또 switched on 밑 찍으세요. Switched on. It에 동그라미. 역시 이어 동사 사이에 대명사가 있으니까 가운데 위치했지. 만약에 switch on it 하면 맞은 거 틀린 거. 틀린 거가 되는 거죠. Bill은 was not 없었습니다. In his sleeping bag에는 없었어요. Paul, he called loudly. 그는 불렀어요. 크게 불렀어요. Paul, 그는 소리쳤어요. 다시. What do you want? 무엇을 원하니? 그는 Paul, 그는 불렀어요. 크게. What do you want? 이건 누구 얘기한 거야? 폴이지? 무엇을 원하는 거야? 왜 불렀니? 그 정도가 되겠죠? What do you want 밑에다 적으세요. 의미적으로 봤을 때 무엇을 원하니가 아니라 왜 불렀니? 라고 적어놔. 또 헷갈리지 말고. 왜 불렀니? 무엇을 원하니? For 라고 매우 잠든 목소리로 얘기했어. Bill's gone. 빌은 갔어. 빌이 없어졌어. Get up, 일어나서 and 그리고 도와줘. 전체적으로 지금 and에 걸리는 거죠. 그리고 도와줘. 누구를 도와줘? 나를 찾는 것을, 그를 찾는 것을 도와주세요. He, 그는 said 말했어요. He couldn't sleep. 그는 잠을 잘 수 없다고 얘기했어요. With his snoring. 뭐 때문에? 너의 코 고는 소리 때문에 잠을 잘 수가 없다고 얘기했어요. 존이. It's not morning. 아직 아침 아니잖아. 폴은요, mumble을 했어요. Mumble이 뭐냐면 중얼거리라는 표현이야. Murmur하면 중얼거렸어요. 그리고 나서 그는 점차적으로 어떻게 했어요? 점차적으로 앉았습니다. Set up his bag. 그의 가방에 앉았습니다. 앉았다니까 set up이죠. 착석했다니. Where is he? 그가 어디 있지? 폴은 물어봤어요. I don't know. 난 몰라. That's why. 네모 칠게요. That's why. 그래서 우리는 have to go. 가야만 해. Look for him. 그를 찾으러 가야만 해. 존은 was 뭐뭐여서 visibly worried. 눈에 보이게 뭐였어? 걱정하고 있었습니다. 눈에 보이게 걱정하는 거니까 매우 걱정했습니다. 이 정도로 해석하는데 자, 지금 이 문제는요, 딱 내기 좋은 단어 문제가 딱 하나 떠오르지. 뭐요? 친구가 지금 없어진 거잖아. 불안하잖아. 자, 적으세요. 심경이죠. 분위기 심경. 문제는요, 분위기 심경이야.
그 누가 없어진 거야? 존이 없어진 거야? 아니지. 존이 주인공이지. 빌이 없어진 거지, 빌. 그래서 for를 찾은 거죠. 오케이. 자, 문제 뭐 난다고요? 글쓴이 분위기 심경인데 지금 어때? 심경은 일단 불안하거나 친구가 없어지니까 불안하거나 걱정되는 이죠. 불안, 걱정 요 정도로만 볼게요. 그 중에 뭐 답은 나오겠죠. 자, 우리 30번까지 끝났고요. 다음 시간에 이어서 우리 할 텐데 아마 요번 주 정도에 책이 나와서 선생님이 해줄 것 같아요. 미리미리 공부하고 단어 외우고 있으세요. 알겠죠? 고생들 했어요.